네, 여러분들 제가 이 오늘은 스튜디오를 탐방해 보겠습니다. 스튜디오를 공개해 볼게요. 네, 일단 여기가 문입니다. 문이 있고 창문 하나, 창문 둘, 여긴 이런 있고 라디오도 있고 블루투스 스피커, 여긴 TV를 보는 곳, 여기는 라디오, 아니 라디오, 여기가 뭐냐면 화장실, 여기는 냉장고, 부엌은 이따 공개하고, 이렇게 환풍기도 가능하고, 들어오시면 화장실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널찍하고 화장실에 비해서는 널찍한 편이고, 끄고 불 끌고
부동산 유튜브.
네, 불을 껐어요. 여기는 바로 이거 바로 세면대 같은 거 이렇게, 여기는 여기에 짐을 놓을 수도 있고 그렇고요. 불 끄기를 잘못해가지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